자, 산행을 하다가 여기 뭐가 있나 붙어있길래 왔는데, 제가 버섯 종류는 이제 아는 것만 몇 가지 알고 올해부터 식용버섯을 배우고 있는데, 여기 뭐가 붙어있길래 왔는데, 아, 내가 보기에는 못 먹는 버섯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laughs> 모르니까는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산죽밭은 피해서 가야 되는데. 어제는 통영으로 낚시를 갔다가 문어 낚시를 꽝치고 오늘 모처럼 휴가를 받아가지고 산으로 와봤습니다. 여기는 아, 진안 근처에 있는 산이에요. 자주 다니는 산인데 약초 캐러 한번 버섯이 뭐가 있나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버섯은 잘 몰라요. 이제 아는 버섯 몇 개만 알고 그러는데, 이제 올해부터 식용버섯을 조금 조금씩 이제 공부하고 배워가면서 이제 버섯 산행도 겨울에 한번 약용버섯 같은 거를 해보려고 올라와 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산 초입이고요. 한번 열심히 그냥 천천히 둘러보면서 뭐가 나오면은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이 소리가 듣고 싶어서 온 이유가 제일 크지요. 이 낙엽 밟는 소리. 여기 오른쪽 계곡 옆에 오른쪽으로는 산죽밭, 산죽밭 너덜지대. 아, 이쪽 산이 자주 다니는 곳인데 상당히 가파르고 거의 대부분 너덜지역이라 힘들어요, 거기가. 근데 이제 자주 와봤던 곳이라 익숙하니까 한번 와봤습니다. 올라오면서 버섯을 몇 개 보기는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못 먹는 버섯 같아가지고 패스하고 지금 부지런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낙엽 밟으면서. 그럼 다시 이따가 방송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저게 뭐가 있는데, 아, 버섯 고수분들이 이 시기에는 느타리 버섯도 만날 수 있고, 약용버섯, 말굽버섯 이런 것도 잘 보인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버섯 초짜가 뭐야 이건. 어, 이거 그거구나. 이게 저 갈색 구름버섯인가, 이제 운지버섯인데 이제 그 일종 비슷한 거 그거 같네. 요게 갈색 무슨 버섯이라고 하는 것 같던데, 일단은 저는 안 먹는 버섯이기 때문에 패스. 아, 여기는 귀한 운지버섯이 조금 있네요. 이거는 제가 채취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지버섯이 흔하지만은 이건 제가 진짜 확실히 공부를 해가지고 잘 아는데 엄청 좋은 버섯이에요. 항암, 면역력. 우리나라 사람들이 옥수수 수염차 뭐 이런 거를 제품화되고 잘 먹듯이 어, 가까운 이웃나라 일본에서는 이 운지버섯을 상품화한 물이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수시로 먹고. 자, 좋은 버섯이니까는 우리 구독자분들도 되도록이면 채취해서 잘 말려서 끓여 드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버섯은 초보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멀리서 보니까 쓰러진 나무들이 보이길래 에이씨 올라와 봤는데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버섯은 좀 내년에도 많이 따라다니면서 배워야 될 것 같아요. 뭐 하나도 안 보이네. 운지버섯 조금 보고 채취한 거 빼고는. 여기가 근데 제가 더덕은 물론이거니와 산삼을 많이 보는 이제 산이자 지역이에요, 이쪽이. 그래서 운이 좋으면은 이렇게 또 황절삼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천천히 위아래 천천히 훑어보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아니, 이런 거 말굽버섯이나 뭐 잔나비, 대체 이런 버섯은 어느 지역 가야 많이 볼 수가 있을까요? 좀 데리고 좀 같이 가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오, 깜짝이야. 맞은편 산에 그냥 고라니들이 그냥 소리 들리죠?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소리 들리죠? 세 마리. 와, 이거 화면상으로는 안 보이겠다. 어떻게 절벽에서 저렇게 뛰어댕기지? 아, 진짜 고라니 씨. 대단한 것 같아요, 고라니 진짜. 하, 그나저나 버섯은 어디 있는 거니? 아, 아, 차라리 금산으로 갈 걸 그랬나 봐요. 거기는 올해 식용버섯도 공부해서 많이 따서 채취도 하고 나눔도 하고 또 느타리 버섯도 몇 번 땄던 데가 있는데 한번 이쪽으로 와봤더니 버섯이 어, 좀 많이 붙어있던데 다른 분들 유튜브 보면은 하나도 없네. 아이고, 힘만 들고 그냥 운동했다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기 언제 넘어가나. 아유, 음, 천천히 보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안 보이네요, 버섯은 제 눈에. 그래서 좀 운 좋으면 황절쌈이라도 볼까 바닥도 천천히 보면서 가고 있는데 뭐 그 귀한 황절쌈을 쉽게 볼 리는 없고. 근데 여기 보이시죠, 앞에? 아, 이렇게 다래덩굴. 여기가 이렇게 다 다래덩굴이에요. 여기 앞에가 보시면. 이거를 제가 왜 보여드리느냐면은 여기 이 포인트가 제가 봄에 가지더부사리 아시죠? 가지더부사리. 가지더부사리를 많이 채취하는 곳이 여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에 한번 남겨봤습니다. 내년에 많은 가지더부사리로 한번 또 한번 뵐게요. 올라가는 길에 버섯을 찾고 있는데 저기에 이름 모를 버섯이 하나 큰 게 보이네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수 있는 버섯 같으면은 따가서 알려달라고 한번 올려보고, 내가 봐도 못 먹는 버섯이다 싶으면은 놓고 가고. 겁나 크길래 멀리서 잔나비 걸상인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아 힘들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딱딱하긴 왜 이렇게 딱딱해. 이렇게 생겼는데, 아, 뭔 버섯이냐 모르겠다. 일단 하얀 버섯이고 딱딱하고. 자, 제가 보기에는 못 먹는 독버섯이다. 그래서 패스. <clears throat> 하산길에 물이 깨끗하게 계곡물이 쫄쫄쫄쫄 흘러가길래 여기서 물 좀 마시고 좀 쉬었다 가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와, 물이 진짜 이쪽 계곡은 물이 안 마르는 것 같아요. 여름에 이제 장마철에 비도 좀 오고 하면은 그냥 여기가 콸콸콸콸콸콸콸 내려오는데, 이렇게 가뭄 가을, 지금 겨울이라고 해야 되나? 이때도 물이 항상 요렇게는 흘러내리는데 물이 엄청 깨끗하죠. 여기 가재도 살아요, 가재. 근데 여기 내려온 이유는 물도 마시고 쉬었다 가고, 제가 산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화전미터 요런데 보면은 옛날 뭐 소주병, 맥주병, 뭐 음료수병부터 해서 병이 있거든요. 깨진 거는 안 가져오고 멀쩡한 병을 가져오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요렇게 이거 베지밀. 야, 요새는 이거 되게 보기가 힘들죠? 병으로 된 거 지금 나오나? 그래서 이것도 씻을 겸 물 좀 먹고 조금 한 십 분 쉬었다 가려고 내려왔습니다. 좋지요. 산행하기는 딱 좋은 계절입니다. 땀도 별로 안 나고 벌레도 없고 뱀 같은 독충도 없고 딱 좋은데 없네 뭐가. 아, 대체 이런 거 약초 산행하면서 이제 말굽 같은 거는 몇 번 있는 건 따봤는데, 약용버섯만 좀 많이 채취 좀 해서 집 좀 내리고 하려고 보는데 안 보이네요. 높은 산으로 가야 되나? 그런 거는 저 강원도 평창이나 이런 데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아시는 분 계시면 답 좀 주세요. 혼자만 다니시지 말고 같이 다녀봐요. <laughs> 자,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더 돌아봤자 없을 것 같고, 운동은 했고, 어제 아이고 아이고, 왜 걸려서 안 빠지냐. 어제 선애기 문어낚시에 이어서 오늘도 깔끔하게 휴일 마무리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낚시가 될런지 또 약용버섯 산행이 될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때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